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미국 증시 급등에 낭패를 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지 시간 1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마이클 버리는 1월 FOMC 회의를 앞두고 자신의 트위터에 sell, 매도란 단어를 남겼는데요. 이는 미국 증시가 FOMC 회의 결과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해 투자자들에게 매도를 권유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동안 마이클 버리가 증시 추락 가능성을 수차례 경고한 바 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매도 의견을 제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를 두고 블룸버그는 마이클 버리가 연준의 FOMC 회의 결과를 기다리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파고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미국 증시는 버리의 트위터 글이 무색할 정도로 강한 상승 랠리를 펼쳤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2% 이상 급등해 11,800선에서 거래를 마쳤고 S&P 500 지수 역시 1%가량 올라 4,100선을 재탈환했습니다. 이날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상 수위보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주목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FOMC 정례회의 이후 기자회견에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당분간 고강도 긴축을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지만 물가가 완전히 잡혔음을 확인하기 위해선 더 많은 증거가 있어야 한다며 적절한 수준의 긴축을 위해선 몇 번의 금리 인상이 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연준의 통화정책 피벗 가능성을 주시하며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주요 발언은 다소 매파적이었지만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나누는 과정에서 통화정책 기조 변경을 시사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미국 증시는 파월 의장의 오프닝 발언에서는 하락했지만 질의응답 시간을 기점으로 급격히 반등한 바 있습니다. 한편 마이클 버리의 해당 트위터 게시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버리는 평소 트위터 게시글을 올린 뒤 일정 시간 뒤에 삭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